안녕하세요, 정샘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 만나러 왔습니다. 스포티지는 국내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오래된 모델인데요. 무려 다섯 세대를 거치면서 어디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네, 스포티지는 육 년 만에 완전 변경을 거쳤고요. 이 모델이 오 세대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이 상당히 과감하고 도전적이죠. 기아의 tiger nose 그릴이 좌우를 꽉 채우고 있고요. 가까이서 보면 여기 이 주간주행등이 꽤 많이 올라가요. 여기까지 올라와서 위아래로도 길게 뻗쳐 있는 듯한 그런 날렵한 인상을 자아내고 있죠. 그릴도 아주 크고 날렵하죠. 내부 조형도 독특한데요. 이 모양이 연속적으로 이어져서 그릴 내부를 빼곡하게 채우고 있고요. 크기도 큼지막해서 제 주먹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꽤 큽니다. 램프와 그릴이 연결된 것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작은 틈이 있기는 합니다. 램프만 떼어놓고 볼게요. 램프도 상당히 크죠. 최근에 본 자동차 중에 이 램프의 가장 많은 면적을 할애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먼저 디알엘이 아주 높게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그 내부에 세 줄짜리 방향 지시등이 들어갑니다. 방향 지시등이 이렇게 세 줄로 들어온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이렇게 패턴이 디알엘과 같은 방향으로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는 두 개로 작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전 세대까지만 하더라도 스포티지가 헤드램프가 조금 높아서 마주오는 차량의 운전자 시야를 방해한다는 지적도 있었는데 이번 스포티지에서는 이렇게 조금 내려간 느낌도 들기는 합니다. 안개등은 이 밑에 작게 들어가고요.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오 세대 스포티지는 유독 좀 많이 커진 느낌이에요. 사실 요즘 사람들 키도 많이 커지고 체격도 좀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차들도 한번 변경을 거칠 때 이런 크기를 많이 다듬고 나오는 느낌이기는 합니다. 전 세대보다 길어졌고 넓어지고 높아졌습니다. 투싼과 비교하면 전장은 삼 센티미터가 더 긴데요. 휠베이스와 너비는 같네요. 네, 전면이 너무 대놓고 멋을 부렸다면 측면은 좀 점잖은 멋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뭔가 어색하지 않나요? 벨트 라인이 한껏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위의 비율을 좀 짧게 치고 아래를 길게 가져가는 비율을 구사하고 있는데요. 반대로 또 루프 라인은 쿠페형으로 빠르게 떨어지면서 역동적인 비율을 구현하고 있죠. 벨트 라인이 너무 높아져서 안에서 봤을 때 조금 시야가 답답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이건 제가 이따 시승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외에도 이런 부분의 엣지를 상당히 잘 살리고 있고요. 이런 면에서도 볼륨감 처리를 확실히 둬서 조금 더 포스 있는 그런 측면을 그려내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 사이드 미러도 이전 세대에 비해서 훨씬 더 각이 생기면서 포스 있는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스포티지는 기본적으로 트렌디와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이렇게 네 가지 트림으로 운영을 하고 있죠. 가격은 이천만 원 초반부터 삼천만 원 후반, 풀옵션을 넣을 경우 사천만 원대까지 올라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노블레스와 시그니처에는 옵션 패키지 사양인 그래비티 트림이 운영이 되어 백이십만 원 정도 드는 추가 옵션 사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비티에는 전용 디자인이 따로 들어가는데 일반 트림과 다르게 범퍼 디자인, 휠, 사이드 몰딩, roof rack 디자인으로 차별화를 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은 최근에 기아의 골격을 충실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요 라인도 상당히 유려하게 이어져 있고요. 어, 아마 사 세대부터였을 거예요. 좌우가 이렇게 길게 되는 요 디자인도 이번 오 세대에서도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왼쪽 램프부터 오른쪽 램프까지 길게 들어가 있고요. 램프의 구성은 생각보다 무난합니다. 앞쪽에 세 줄의 방향지시등이 들어왔잖아요. 뒤쪽에는 두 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보면 이 사다리꼴을 뒤집어 놓은 듯한 패턴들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점도 확인할 수 있죠. 네, 윗부분으로 올라가 볼게요. 윗부분에는 브레이크 등이 얇고 짧게 들어가 있고요. 와이퍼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최근에 이브이식스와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와이퍼를 없애고 이 루프에 구멍을 뚫는 방식을 이용했었는데요. 이번 스포티지에서는 위에서 아래를 닦는 방식으로 와이퍼를 넣었어요. 가운데 부분에 기아 로고가 아주 크게 들어가 있고요. 좌우에 레터링 배지가 있는데 먼저 이 스포티지 고유의 특유의 채로 이 스포티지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반대 방향에는 이 차가 사륜구동이라는 점을 배지를 통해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 밑에를 열면 되는데 이 번호판 밑에까지 열리는 방식이어서 후면 전체가 열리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트렁크 높이도 높지 않아서 물건을 싣고 내릴 때 생각보다 편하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앉아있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트렁크 용량이 꽤 넓어요. 육백삼십칠 리터로 투싼보다 십오 리터 정도 더 많습니다. 그리고 차박을 겨냥한 포인트들도 역시 있는데요. 여기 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레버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플랫되는 방식입니다. 시트가 바닥도 함께 내려가는 방식이어서 생각보다 풀 플랫에 가깝습니다. 물론 약간의 경사가 있기는 한데요. 이 정도면 그래도 차박할 때 많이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고민턴 친구를 눕혀봤는데 이 친구가 백칠십 정도 되거든요. 한 백팔십 정도의 성인 남성분들까지는 평탄화 작업을 한다면 꽤 무리 없이 차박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여기 약간의 경사와 틈이 조금 있긴 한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무리 없이 누워서 지낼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저는 이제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 앞에 유리가 크다기보다는 대시보드가 낮아지고 이 시트 포지션이 높아졌기 때문인 것 같은데, 실제로 이번에 스포티지의 대시보드가 삼 센티미터 정도 낮아졌어요. 스티어링 휠은 딱 잡으면 그렇게 두텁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는 정원이 들어가 있고 그 중심에 기아의 로고가 자그맣게 들어가 있네요. 왼편에는 뭐 음성 명령이나 통화 버튼이 있고, 또 오른편에는 크루즈 컨트롤이랑 차선 유지하는 기능들이 있어서 기존 현대차 그룹의 스티어링 휠 방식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투싼이랑 비교했을 때 이 실내에서는 스포티지에 더 높은 점수를 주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투싼에서는 앞부분에 십 점 이오 인치 계기판이 자그맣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 스포티지에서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panoramic curved display 방식으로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성은 당연히 좋고요. 이 화면 자체가 길기 때문에 너비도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가고 있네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공조 기능을 통합해 조작하는 이 터치 방식의 전환 조작계를 적용했는데요. 지금 이 차에는 다이얼 방식의 전자식 변속기가 들어가는데요. 어, 노블레스 트림부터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 아래부터는 기어봉 타입이 들어갑니다. 착좌감은 좀 편안한 편이고요. 이렇게 엉덩이 부분을 좀 탱탱하게 <laughs> 받쳐주고 있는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구리 양쪽에 조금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차가 흔들거릴 때 제 몸을 잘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네요. 저희의 시승 차량인 일 점 육 터보 가솔린에는 칠 단 디씨티가 함께 조합이 되는데요. 그 결과 최고 출력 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점 영의 힘을 발휘해요. 성능이랑 공차 중량만 놓고 보면 투싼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성능적인 차별화를 뒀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주행 모드는 돌려서 모드를 바꾸는 방식입니다. 지금 이 차에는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네 가지의 모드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정숙성이 꽤 강점이 될 것 같아요. 이 차는 일 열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따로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오늘 바람이 꽤 많이 부는데도 이렇게 창문을 닫았을 때 풍절음을 잘 방어해주고 있고요. 다만 하부에서는 약간의 소음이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기는 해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이 스티어링 휠 오른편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실행 후에 전방의 차량이 끼어드는 것, 그리고 차간거리를 조절하는 이 두 가지 단계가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안전하차 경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번 스포티지의 가격은 이전 세대보다 육백만 원, 칠백만 원가량 높아지면서 약간 불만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높은 가격과 옵션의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사전계약 첫날에만 만 육천 대가 이뤄지며 소위 대박을 쳤습니다. 아무래도 투싼의 대기 수요도 조금 흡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기록은 소렌토에 이어서 국내 에스유브이 중에 이 위 기록이라고 하네요. 네, 저는 이 열로 바꿔 앉았습니다. 이 열의 공간성이 상당히 좋네요. 저희가 오랜만에 고민턴 친구도 데려왔는데 이 친구의 몸집이 워낙 크잖아요. 그런데 머리 공간도 요만큼이나 남고요. 다리 공간도 꽤 넉넉해 보이죠. 제가 앉았을 때도 다리 공간에 주먹이 한 네 개 반 정도 들어가고요. 머리 공간은 한 주먹이 하나 정도 여유롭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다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어, 아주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이 차가 준중형 에스유브이지만 공간이 작다 이렇게 느낄 여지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중앙에 있는 공조는 이 송풍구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실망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일 열 뒷좌석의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우리가 케이 팔 그리고 이브이식스에서도 확인했던 이 옷걸이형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밑에도 작은 옷걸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큰 주머니와 함께 작은 주머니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지퍼가 있어서 좀 보기 싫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핸드폰을 넣어놨는데 핸드폰이 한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의 구성은 일 열과 같습니다. 이 손잡이에 크롬 장식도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브라운 색상도 똑같이 들어가 있네요. 열선 시트는 두 단계로 조작이 되고요. 그리고 이 윗부분에는 이렇게 독서등도 마련되어 있고 옷걸이가 여기 하나 더 있어서 이 열의 옷걸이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에는 컵을 놓을 수 있는 컵홀더가 두 개 있습니다. 기본 각도를 이 정도로 맞춰놓고 봤을 때 어, 이렇게까지 넘어갑니다. 지금 한 백이십 도 정도 뒤로 젖혀진 것 같은데 꽤 많이 넘어오죠. 이렇게 누워서 보니까 선루프가 크게 자리하고 있어서 개방감이 확실히 좋은데요. 이 가운데 부분에 바가 들어가긴 하지만, 어, 뒷부분까지 선루프가 크게 확장되어 있어서 꽤나 뒷열에서의 만족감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벨트라인이 높게 올라오는데요. 밖에서 봤을 때는 약간 답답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제가 키가 커서 그런지 그렇게 답답함이 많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열에 아이들이 탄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는 아이가 앉아서 봤을 때는 밖을 보는 시야가 약간 제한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이 열의 승차감은 일 열과 비슷한데요. 아쉬운 점은 잔진동들을 그렇게 잘 막아주지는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는 그런 요철의 진동 같은 것들을 어, 제 엉덩이가 그대로 흡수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아쉬운데 시트 자체는 괜찮습니다. 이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쿠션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몸을 잘 지탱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일 열과 마찬가지로 정숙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풍절음도 거의 유입이 안 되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 이 열에는 뒤에서 들어오는 소음도 꽤 있는데 이번 스포티지는 뒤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달라진 외관과 크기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올 여름이 가기 전에 함께 차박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